이 순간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담장을 향해 모든 힘을 다해 전력 질주한 단 한 명의 선수, 그리고 그 한 선수의 결정적 움직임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승부의 균형을 뒤흔든 단 하나의 글러브, 그것이 바로 오늘 경기에서 모든 눈길을 사로잡은 중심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구 그 자체를 보여준 모든 순간에서 존재감을 발산하며 경기장을 장악한 한 명의 선수, 바로 센터필드에서 불타오른 열정을 선보인 바람의 손자 이정후를 집중 조명하려 합니다. 그의 눈부신 하루를 함께 따라가며 단순히 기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느끼는 감동과 긴장, 그리고 스릴까지 생생하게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이정후의 방망이는 오늘 경기 내내 끝없이 뜨겁게 타올랐으며 그의 스윙 하나하나가 상대 투수와 수비진에게 공포와 압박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안타와 홈런보다 더 큰 감동을 준 장면은 마지막 순간, 단 한 번의 결정적 수비였습니다. 모두가 홈런이라 확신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성을 준비했지만 그 순간 이정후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완벽한 판단과 정확한 타이밍으로 공을 낚아채며 아웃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수비는 단순히 기록으로 남는 아웃이 아니었습니다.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결정적 순간을 만들어낸 극적인 순간, 그리고 선수의 의지와 집중력이 응축된 장면이었습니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그 장면을 지켜보았으며 순간적으로 경기장은 전율과 환희가 뒤섞인 감동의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카메라와 방송 화면을 통해 지켜보던 사람들조차 경이로움의 감탄을 금치 못했고 현장에서 관람한 팬들은 손을 흔들며 역시 이정후를 외쳤습니다. 그 순간의 수비는 단순한 플레이가 아니라 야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감동과 스릴을 한 장면에 담아낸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역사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현재 팔 연승을 향해 질주하고 있으며 이제 마지막 고지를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장소는 투수들의 무덤으로 불리는 콜로라도 로키스의 성스러운 구장, 쿠어스 필드. 자이언츠는 로키스를 상대로 시즌 연승에 도전에 나섰고 그 중심에는 변함없이 이정후가 있었습니다. 시즌 내내 팀의 삼 번 타순을 지켜왔던 이정후는 최근 감독의 전략적 선택에 따라 리드오프로 나서며 팀의 승리를 이끄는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는 확실히 성공적이었습니다. 특히 연속 경기에서 보여준 삼 루타는 단숨에 경기 흐름을 바꾸는 결정타였으며 그의 빠른 발과 놀라운 주루 센스는 상대팀의 전략을 완전히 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도 이정후는 일 회 첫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지만 그 스윙은 세밀하게 조정되어 공을 페어 지역으로 보내는 그의 탁월한 타격 메커니즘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진 두 번째 타석에서 상대 배터리는 몸쪽 커터와 체인지업으로 그를 압박하려 했으나 이정후는 상대의 의도를 단번에 읽어내고 정교한 스윙으로 중견수 앞 안타를 기록합니다. 다음 장면, 무사 만루 상황. 삼 번 타자 라모스의 적시타에 맞춰 삼 루에 있던 주자가 홈을 밟는 사이 일 루 주자였던 이정후는 주저함 없이 스타트를 끊고 홈까지 내달립니다. 단순한 스피드가 아닌 투아웃 상황에서 발휘된 탁월한 판단력과 주루 센스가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중계진조차 감탄을 금치 못하며 그의 기민한 움직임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의 진정한 빛남은 단연 수비에서 드러났습니다. 쿠어스 필드는 외야수들에게 악명 높은 구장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는 경기 내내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이며 팀을 지탱했습니다. 삼 회 말, 큰 타구가 중견수 방향으로 날아왔을 때 이정후는 타구의 소리를 단번에 파악하고 정확한 지점을 예측해 위기를 완벽하게 차단했습니다. 이후에도 센터로 향하는 타구는 그의 글러브 안으로 차곡차곡 들어갔고 자이언츠 마운드가 흔들릴 때마다 그는 투수들의 마음을 잡아주는 중심축으로 활약했습니다. 중계진은 쿠어스 필드에서 저런 수비를 해낸다는 것은 단순한 능력을 넘어선 믿음의 플레이라며 그의 안정적 수비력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후는 육 회와 칠 회 타석에서 범타로 물러났지만 진정한 승부사는 언제나 결정적인 순간에 등장합니다. 팔 회 초 자이언츠가 추가 득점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후완 메이저 투수와의 극적인 승부를 펼쳤습니다. 스트라이크존 구석으로 들어오는 공에도 방망이를 내지 않으며 절제된 인내심을 보여줬고 결국 볼넷을 얻어내며 팀 공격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이 순간 모든 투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상대, 끈질긴 타자 이정후의 진가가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구 회 말. 스코어는 칠 대 오, 단 두 점의 리드. 쿠어스 필드에서 이 점수는 너무나도 위태롭습니다. 첫 타자 조던의 타구는 시속 백사 점 구 마일, 발사각 사십 도의 완벽한 장타였습니다. 데이터로만 보면 메이저리그 서른 개 구장 중 쿠어스를 제외한 모든 구장에서 홈런이 되는 타구였고 모든 이들은 홈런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달랐습니다. 공이 떠오르자마자 그는 누구보다 빠르게 스타트를 끊었고 담장을 향해 전력 질주하며 마지막 순간 점프, 긴 팔을 뻗어 글러브에 공을 담아냈습니다. 그 순간 야구장 전체가 숨을 멈췄고 이어 터져나온 함성은 그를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수비는 단순한 아웃 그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패배의 문턱에서 팀을 구해낸 한 선수의 의지와 희생, 그리고 그 열정이 응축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금 야구가 얼마나 위대한 스포츠인지, 얼마나 감동적인지를 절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비록 자이언츠는 이후 연속 안타와 수비 실수로 인해 아쉽게 역전패를 당하며 팔 연승에는 실패했지만 그날 경기의 진정한 주인공은 분명히 이정후였습니다. 안타, 볼넷, 득점, 그리고 결정적인 수비까지 공격과 수비를 넘나들며 경기 전체를 지배한 그의 활약은 결과와 무관하게 빛났습니다. 이정후. 이 이름은 이제 단순히 한 명의 선수 이름이 아닙니다. 그는 야구가 가진 불굴의 투지와 정교한 아름다움, 그리고 스포츠가 팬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최고의 감동과 열정을 모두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경기장에서 그의 플레이를 지켜본 팬들은 경기장을 떠나면서 가장 오래 기억할 이름으로 이정후를 꼽았으며, 그가 보여준 압도적인 경기력과 집중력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메이저리그의 역사 속 한 페이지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정후가 보여준 모습은 단순히 안타, 홈런, 출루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끝까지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의 자세는 숫자 이상의 가치, 즉 팀워크와 리더십, 경기 운영 능력, 순간 판단력까지 모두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날카로운 시선과 정확한 타격 순간마다 숨을 죽였고, 결정적인 순간에서 보여준 침착함과 과감함은 팀 전체를 흔드는 중심축임을 증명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그의 수비, 주루, 공격의 모든 순간은 팬들과 현지 언론, 동료 선수들, 심지어 상대팀마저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현지 해설자는 이정후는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경기 전체를 읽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팀을 구할 줄 아는 진정한 마법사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펼쳐질 다저스와의 시즌 첫 라이벌 맞대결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두 팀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지역 라이벌이며 올 시즌 지구 일 위를 놓고 치열하게 경쟁 중인 최강의 강팀입니다. 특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함께 뛴 동료이자 친구였던 이정후와 김혜성이 빅리그 무대에서 처음 맞붙는 경기는 한국 팬들에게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대결은 한국 야구 선수들의 해외 리그 경쟁력과 성장, 그리고 우정과 라이벌 의식을 함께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자이언츠의 밥 멜빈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다저스와의 경기는 순위와 상관없이 항상 특별하다며 상대팀 전력을 매일 꼼꼼히 분석하고 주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번 맞대결을 팀 전체와 선수들에게 좋은 시험대로 삼아 전략을 점검하고 팀 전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삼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정후 역시 이번 시리즈에서 자신의 기량을 최대한 발휘하며 팀 승리에 기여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정확한 타격, 기민한 주루, 결정적인 순간의 집중력을 생생하게 지켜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이정후 선수의 경기력과 극적인 순간, 그리고 팀을 위해 뛰는 열정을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